네, 안녕하세요. 바로서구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김훈철입니다. 아이가 갑자기 저녁에 어, 무릎이 아프다는 이유로 울거나 갑자기 깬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. 이 성장통에 관한 이야기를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. 성장통이란 보통 이제 성장기에 삼 세에서 십이 세까지 어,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이는 이제 사실 원인은 그 불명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제 여러 학설들이 있습니다. 빠른 성장기에 그 뼈의 길이를 이제 근육들이 따라오지 못하면서 생기는 통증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. 이제 너무 과사용, 애들이 많이 뛰다 보니 이제 생기는 통증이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. 성장통의 특징은 주로 야간통이 발생하는 것입니다. 주간에는 잘 뛰어놀던 아이가 갑자기 자다가 울면서 무릎이나 이 뒤에 정강이나 그런 쪽으로 통증이 너무 심하다고 하는 경우에 이제 성장통을 의심할 수 있게 됩니다. 보통 성장통의 경우 특별한 부종이나 열감 없이 모호한 통증을 좀 호소하는 특징들이 있습니다. 성장통의 경우 특별한 원인이 없는 경우가 많지만 이런 경우에는 한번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합니다. 첫 번째는 특정 무릎에 열감이나 부종이 있는 경우, 두 번째는 양쪽이 균등하게 아픈 게 아니라 한쪽에만 통증이 심한 경우, 세 번째는 주로 야간에만 있지 않고 낮에도 활동하는데 통증을 호소하면서 애가 평소와 다르게 이제 어, 뛰어놀지 못하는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합니다. 성장통이 심해서 밤에 잠을 못 자는 아이의 경우 어, 부모님께서 온찜질이나 마-, 간단한 마사지를 통해서 통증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. 성장통은 대부분 자연스럽게 호전되는 양성 통증입니다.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특징들이 있는 통증이 발견된 경우에는 가까운 병원에 찾으셔서 어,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